글씨를 투명하게 만들어가지고 글자가 이동하면서 그 투명한 글자 속으로 영상이 나타나면서 글씨 효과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네,
예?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이제 그거 하나 만들고 또 하나는 이제 정말로 이제 그 투명한 글씨를 만드니까 그 배경 영상을 뭘로 이렇게 두 가지래, 두 가지를.
힘들어.
한 가지만 하면 안 되고요. 자, 그래서 자, 우리 키네마스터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서 첫 번째 해야 할 게 우리 이제 글을 쓰는 겁니다. 글을 쓰는데 투명하게 만들어야 하니까 자, 색상도 골라야. 자, 먼저 프로젝트 실행 한번 하시고 터치. 여기까지 다 오셨죠?
네,
터치. 이제 한번 따라 복사 한번 합시다. 자, 그 다음에 16대 9. 16대 9 터치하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미디어가 지금 이렇게 우리 오른쪽에 메뉴바에 나타나죠? 여기 터치해가지고 저거 아까 조금 전에 혼선을 줬는데 그러지 말고 이 단색 배경 터치해가지고 그냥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검정색. 응? 검정색 있죠? 제일 앞에.
네,
검정색 터치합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playhead가 지금 제일 마지막에 있는데 항시 playhead를 앞으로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요 왼쪽 요 메뉴 요 처음으로 가게 터치 한번 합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갖다 놓고 나서 다른 거 하지 말고 이제 우리는 바로 글씨를 나타나게 하니까 글씨 쓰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가가지고 레이어 선택해서 T 있죠? T 텍스트 텍스트 터치합니다.
네.
터치하고 여기서 배워서 남주자. 그럼 한번 써보세요. 아까 우리 선생님 한 분은 이게 이제 음성으로도 하던데 선생님들이 음성으로도 가능하죠.
배워서 남주자.
배워서 남주자.
배워서 남주자.
남준아.
아니, 남주자입니다. 그 다음에 확인. 확인 터치하시고
한국어.
팀원.
그 다음에 이제 글을 화면에 꽉 차게 키우고요. 모니터 드래그해서,
아니, 글씨 색상도 바꿔야 해.
아, 이거 좀 이따 이제 가르쳐 주신다고 이제.
아니, 그러니까 글을 먼저 키우고 쭉 키우고 그 다음에
배워서 남주자.
화면을 꽉 채우고 나서 그 다음에 A 선택, A 선택해서 글꼴 우리 한국어, 선생님 여기도 보세요. 꼭 이거 먼저 한국어를 터치해야 돼. 한국어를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위로 드래그 해보면은 제일 아래에 지금 우리가 방금 받았으니까 팀원 원서리체, 그죠?
네.
예, 터치합니다.
배워서 남주자.
자, 그러고 나서 오른쪽 위에 요 체크 표시 터치하면 저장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배워서의 글이 지금 모니터에 꽉 차게 보이죠?
예.
딱 이동해서 잘 나타내. 저도 더 키우겠습니다. 좀 더 키우고 딱 채우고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 다 왔죠? 그 다음 해야 할 게 이제, 우리 크로마키 기능이 나타나게 이렇게 글씨를 요 하얀색이 아니라 색상을 우리가 청색으로 바꿔줍니다.
예.
요 청색. 그죠?
네.
글씨 색상을 청색 터치해서 항시 요 위에 요 V 터치해갖고 체크 저장합니다. 그러면 색상이 이렇게 바꿔집니다. 여기까지 다 왔죠?
네.
우리 정 선생님 잘 되고 계시죠?
예.
정 선생님 영상만 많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요 V 터치해서 저장하시고
네.
이제 실행 한번 시켜보세요. 실행.
선생님 10초, 저기, 길이, 아, 예.
잘 이게 지금은 그대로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애니메이션을 줘야 한다는 거 지금 제가 지금 상기시키려고 여기 터치하면 그대로 있죠, 지금.
예.
이렇게 애니메이션 효과 주는 거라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항시 할 때는 playhead가 항시 처음에 있고,
네, 앞에가.
예.
그죠?
예.
그 다음에 요 글을 터치합니다, 글을. 애니메이션 효과를 주는 이 글을 주려니까 글을 요 타임라인에 요 서브 타임라인 터치해서 글을 터치하고 나면은 왼쪽 요 메뉴에 요 열쇠 키프레임 누르는 게 나타납니다. 나타났죠?
예.
열쇠 터치합니다, 열쇠. 열쇠를 터치하면은 사실은 이거 지금 조그맣게 보인다마는 여기 요 타임라인 보면요. 반원이 하나 생겼어요, 반원. 이게 지금 키프레임 정확히 먹은 거예요. 그죠?
네.
자, 그러고 나서 이걸 글을 움직이려면은 이 타임라인에 이 playhead를 끝으로 이제 가져오면 끝으로. 그래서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끝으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그걸 가져오고, 이게 순서예요.
네.
열쇠를 한번 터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글을 끝으로 타임라인 이동하고 playhead 라인을 걸고 나서 또 하나 해야 할 게, 이 모니터 글을 이제 우리가 나타내고 싶은 위치로 옮기는 거예요.
가져오고.
이 모니터 글도 배워서 남자 이걸 제일 끝으로 옮깁니다. 왼쪽 드래그. 자자가 끝에 보이게끔 쭉 옮겨보세요. 자, 이렇게 자자만 보이게. 여기까지. 잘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사실 이제 애니메이션 효과 다 준 거예요.
네.
저 오른쪽 위에 요 V 터치해서 저장합니다. 저장.
실행을 해봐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실행 한번 해보자니까요. 처음으로 가자, 플레이 처음으로 가져가지고, 예, 실행 한번 해보죠. 플레이 메뉴 터치합니다.
이제 예, 실행 됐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그림 잘 움직이고 있는 거 원하는 대로.
이거 잘못 잡았어요.
잘하는데요?
자, 여기 안 되신 분 또 손 한번 대세요.
잘못 잡았,
여기까지.
아니요, 처음에서.
지금 여기 1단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오케이. 제일 처음에서 애니메이션 눌러.
1단계.
잘못 잡았어요.
아니요. 예. 눌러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옮기세요. 아, 너무, 너무 많이 갔어.
아, 선생님, 자, 여기 보세요. 자. 아까 우리 선생님 한번 질문했는데, 이제 했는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됐어.
예, 됐어. 가가지고, 예, 그럼 나와.
그럴 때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됐죠? 안 나온가요?
이 키프레임 줘가지고 줬다가 잘 줬는데 막상 실행해보니까 잘 안 돼서 그렇게 바꾸는 방법.
동그라미 나와야 돼, 여기.
예? 여기요, 항시 제가 그랬죠. 뭔가 변화를 주려면 그 대상을 먼저 터치한다, 타임라인에. 여기 배워서 남자 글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면은, 지금요, 제일 아래에 보면 하얀 점 생겼죠?
누르고, 딱. 가.
네.
예?
예.
그리고, 여기 나서, 그러고 나서 여기 좀 잘못됐으니까 변화 주려면은 이 키프레임을 터치 다시 합니다.
너무 끝으로 간다. 이 가보세요. 안 움직일 것이.
네,
키프레임.
쌤, 여기 없애버려.
그러네.
열쇠. 열쇠를 터치해가지고, 나서 보면은 오른쪽 메뉴바에가 요 마이너스가 있어요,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없애버려. 그거가 있은 게 그래. 처음으로 다시.
이걸 없애는 거지.
이것도 없애버려.
지금 줬던 것을 없애는 거예요.
마이너스를.
선생님도 줘보세요. 없애는 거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없애고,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해.
처음에 와서 여기서 다시 터치하고,
요 마이너스 없애버려. 이것도 없애면서.
터치해서 요 열쇠 나오죠? 키프레임 다시 찍으면 다시. 응? 다시 터치해서 반복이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끝으로 옮기고, 야, 지금 잘못됐다고 지금 우리 하는 겁니다.
없어. 지금 몇 개가 들어가 있고, 막 이렇게.
끝으로 옮기고 나서 모니터 글도 다시 끝으로 옮겨야죠.
안 움직여.
이동 쭉 이동.
몇 개가 있는 것 같아요. 계속 나와.
가짜 나오고 딱 하고 맞추고, 자, 됐으면은 이제 V 터치합니다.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해.
저장 터치하고, 자, 처음으로 와가지고 실행 한번 시켜보면 돼요.
다시 눌러. 너무 끝에 하지 마. 이 정도 눌러보세요.
원하는 대로 됐는가?
됐어. 나와 있자.
자, 터치하면은 배워서 남주자 잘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 끝에는 이 정도 놓고 옮겨.
선생님 또 안 되신 분 계세요? 예, 예, 이렇게 잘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좀 돼야 돼요, 선생님들.
이게 안 움직여 아니야. 다시.
아, 근데 이렇게 좀 반복하신 거예요, 선생님들. 자기끼리 되는 겁니다.
다시.
아니, 나는 그래서 때마다 했다. 지치라.
잘 된가?
다 되는 거 봐봐서 조금
이상하네. 안 움직여 버려.
크로마키 기능은 이렇게 영상과 영상이, 이 키네마스터는 파워 디렉터는 영상과 영상이 아니라도 이게 크로마키 기능이 나타나는데, 이 키네마스터는 아직 그게 안 돼갖고, 바탕도 영상, 이 글씨 자체도 영상, 그래야만이 크로마키 기능이 나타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사진에다가 이 글 넣으면 안 나타나요. 크로마키 기능 자체 메뉴가. 그 점을 이해하시고요.
이상하게 아니고.
또 저한테 배울 때는 됐는데 왜 안 나타난다 뭐라고 하지 마시고.
뭐라 그래. <laughs>
아니, 분명히 그런 분 계세요.
다시 접수해.
이게 영상과 영상이 만나야 한다는 거예요. 사진도 영상, 이 글도 영상.
네.
이게 그래서 내보내기를 한 거예요, 내보내기를. 그러면 거기다 바로 해야 되는데, 내보내기를 그래서 한다는 거예요. 자, 됐고. 자, 이제 여기까지 다 왔죠? 그러면 다시 이제 빠져나와서 프로젝트 실행합니다. 다시. 이제 영상에다 글 투명하게 보이게 만들어 봐야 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자, 플러스 터치하고 16대 9를 터치하시고, 자, 다 왔습니다. 자, 미디어 터치하셔가지고, 우리 아까 우리 영상 찍은 거 있죠?
로고.
하나. 야, 선생님들 영상을 이제 자기가 아무거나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저는 여기서는 제가 예로 지금 드린 거고, 특히 우리 정선생님 산에 갔다 오면 산에 그 단체
네.
예, 예,
사진 같은 거 착. 근데 사진 갖고 나서 영상을 만들어요, 선생님이. 내보내기 한번 해야 돼.
예.
터치해가지고 놓고. 자, 왔으면은 이제 플레이 라인 처음으로 갖다 놓고, 레이어 터치해서 우리가 글이지만은 아까 export로 내보내기 때문에 영상 미디어가 되는 거예요, 미디어. 예? 아까 우리 배우서 남자가 그래서 미디어 터치하는 겁니다. Export 우리가 내보내기 했기 때문에. 자, 그러고 나서요, export 터치하고는, 자, 우리가 지금 마지막에 만든 배워서 남자 있죠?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다 뭔데 여기서 한번 또 보세요. 이제 이렇게 글이 꽉 안 찼는데 이럴 때는 화면 꽉 채운 게 이거예요. 두 번째 있는 거. 이거 터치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 꽉 채운 게 오른쪽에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죠.
네, 손으로 벌려도 되는데, 근데 이제 손에 벌리면 혹시 조금 틈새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게 확실하게 한 번에 원스톱으로 이렇게 딱 채워지니까 여기서 뭐 이걸 해도 되는데 조금씩 틈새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야기한 거예요.
음, 음, 음,
이렇게 터치해서 이렇게 터치하면은 꽉 차졌어요. 그죠? 그러고 나서 저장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글을 나타나게 하니까 항시 대상을 터치한다고 그랬죠? 이 글을 지금 우리가 지금 터치를 해가지고 변화를 줘야 하니까 크로마키 기능이 나타나게 하려니까. 그죠? 이게 지금 일반 글 같으면 안 나타날 건데 이 영상으로 만들어놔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크로마키가. 그리고 안 보이는 양반들은 안 보이는 분들은 이렇게 위로 드래그해가지고 보면 됩니다. 자, 크로마키 터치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적용, 이거 활성화 시켜주면 돼요, 활성화. 그리고 나서 이제 선생님들 키 색상, 요 색상이 본인이 아까 그 글 쓸 때 그 색상하고 일치가 해야 돼요. 그래야 나타나는 거예요. 이 다른 색상은 뭐 제가 이제 다른 색 해볼게요. 이렇게 노란색 같은 거 해놓으면 안 나타나요. 여기 이 색상이 이 글 색상하고 맞아야 한다.
음,
근데 이 색상이 요 색깔이니까 요 키 색상을 터치해서 이렇게 맞추면은 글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대체적으로 이건 그냥 그대로 써도 되는데 좀 이동해보면은 조금 뭐 더 진해지고 흐려지고 그럽니다. 여기 색상 한번 옮겨보면은 여기서 볼게요.
음.
보면은 다 나타나네요. 이렇게 조금씩 이동이 있습니다. 이게 움직여보면요. 이게 근데 우리는 이 글씨 속에 지금 투명하게 같은 게 이렇게 정확히 나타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건 개건 손 안 대도 됩니다. 자, 저장하시고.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하는 영상 팁이네요. 선생님, 이거 글하고 영상하고 안 맞아. 그죠? 잘라보면 돼, 잘라보면 여기. 그죠? 이제 자른 것도 한번 해봅시다. 여기.
아, 동영상을 자를 수 있어요?
아, 당연히 잘라야죠. 자, 선생님, 요 playhead line 여기다 맞춘다요.
음,
쭉 이동해가지고, 여기는 나오니까 요 이렇게 딱, 이렇게 맞춥니다. 그러고, 사진하고, playhead line 이렇게 맞춥니다.
가세.
그리고, 이걸 자르려니까, 이 메인 타임라인의 영상을 이걸 터치하면, 이렇게 터치하면은, 자, 요, 오른쪽에 딱 가위가 나.
네.
그죠? 가위 터치해서, 요 보면은 요, playhead의 오른쪽으로 트림 있죠?
아, 그거 자르는 거구나.
요걸 터치하면 여기가 잘라진 거죠. 응? 그러면, 터치.
음,
그래서 잘라내봅니다. 딱 맞아졌죠? 이제 됐어요. 저장하시고. 자, 우리 선생님 이제 네 번을 해야죠. 한번 또 뭔지 미리 봐야죠. 한번 또. 그럼 프레이 갖다 놓고 실행 한번 해보시죠. 실행. 실행 한번 해갖고 이제 정확히 한번 봐봅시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됐는가? 자, 뒤에 지금 우리 선생님들이 이동한 것도 좀 움직이는 모습도 보이고, 글도 이렇게 쫙 움직여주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됐죠? 이제 우리 내보내기 한번 해야 내보내기. 내보내기 꼭 할 때 이제 여기서 선생님한테 제가 이야기 안 해드렸는데, 여기 내보내기 지금 맞죠? 여기 보면 선생님들이 지금 여기요, 프레임 레이트가요, 30분이 없을 건데 저는 지금 뭐 보이죠?
예.
<laughs> 이것은 이제 마지막 시간에 아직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저는 60도 보여요. 이거에서 이제 내보내기 할 때 그 여러 가지 해상도라든가 프레임 레이트라는 거, 이거, 이 bitrate, 이거 좀 설명 좀 해드리면서 제가 하려고 아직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차에서 선생님들이 꼭 오셔야 한다는 명분이 여기 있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네? 그냥 마지막이니까 안 와도 되겠지 했는데, 이게 중요한 걸 배울 수 있어요. 10회차에서. 네? 선생님들은 없죠, 지금 얘기요. 여기 보시면 60, 50 이런 거 없어요.
없어요. 30, 30
선생님들은, 예.
저는 30밖에 안
밑으로만 있지, 위에는 없어.
예, 30까지 없어요. 근데 이거 이제 제가 설명도 해드리고, 이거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65. 어머나.
예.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저를 만나면 만나면 뭔가 하나씩 우리가 알아간다는 거. 이거 참 행복입니다. 예? 여기 bitrate 설명이나 이건 정확히 설명 그때 제가 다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10회차는 꼭 오셔야 한다는 거니? 명분 되죠? <laughs> 자, 그래서 이제 30으로 보통 맞춰놓고, 1080에 30 맞춰놓고, 이제 네 번을 합니다. 이러면 시간이 뭐 10초니까 금방 내보내게 됩니다. 여기 선생님이 꼭 그대로 나와야 돼요, 화면을. 이거 나가면 안 돼요. 이 상태가 있어야만, 이렇게 이 화면이 나와야만이, 이미 우리 저 갤러리에 지금 영상이 만들어져 있고, export 폴더에가, 여기서 이제 여기 치면은, 우리 공유도 가능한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하고 이제 팁으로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여기서 바로 우리가 유튜브 올릴 수 있어요. 네? 됐어요? 한번 해볼까요, 우리?
예,
여기까지 다 왔어요?
예,
자, 이거 공유 한번 터치, 공유. 터치해보면은,
유튜브 나오는
예, 이거 바로 유튜브 나와요, 선생님. 우리 유튜브에다 바로 한번 올려봅시다, 유튜브. 터치해보세요. 그 대신 연습이니까 선생님들은 그 공개하지 말고, 일단 연습이니까 자기만 보는 걸로 이렇게. 예, 이제 올리는 방법만 제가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laughs>
지금 왔죠?
예.
그러면 여기다 선생님이 제목 쓰고, 설명 쓰고, 이렇게 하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유튜브도. 근데 선생님은 이건 처음이니까 공개를 하지 말고, 터치해보세요, 공개를. 예? 이거 비공개. 나만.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거 없고 채널 만들기 이름이 있고 뭐 제목 그런 게 없네. 이제 한 번도 안 해놔서 그런가?
한 번도 안 해놨어요.
이게 일반인들은 이거 상상도 못하지. 이거 어떻게 유튜브 생각해.
제가 이제 어플도 한번 찾아봤는데 외국 애들이 그 영어는 되게끔 또 만들어 놓은 이런 어플이 있더라고요. 영어도 영상 속에다가 영어는 이렇게 우리 한글이 아니라 영어로 하면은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건 좀 근데 우리 키네마스터는 이렇게 한글도 영어도 뭐 어느 문화든지 가능하다. 그래서 이것을 배운 게 정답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잘 되십니까?
예.
예.
네. 아, 오늘 정말로 제가 볼 때 선생님들은 요거 유익한 시간 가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사실 강의 누가 안 해줍니다. 우리 광주 쪽에서 이거 하신 분만 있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이 정도 강의는, 이 정도는, 왜냐면,
유일무이하신 우리 <laughs>
선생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 강의는 다 몰라요, 몰라.
몰라요, 몰라.
이런 것은, 예, 기본적인 것만 좀 이야기해 주지.
수박 거달기로 다.
디테일한 내용은 본인들이 크로마키 해갖고, 나타나고 안 나타나는 게, 그게 다 사진에서 안 나타난 건데, 그걸 또 이야기를 못해, 왜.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말씀했다시피, 꼭 메인의 그 바탕 사진도 영상에 하고, 서브 타임라인의 우리 글도 항시 영상이 한다. 두 개가 조합이 돼야만이 정확히 크로마키 기능이 적용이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색상도 이제 처음에는 저도 이제 이 청색이나 뭐 이렇게 그린색 이거만 알았는데 우리가 원하는 색상도 얼마든지 넣을 수가 있다. 예? 색상도. 근데 이제 전문가들은 이제 저 색상을 써라는 이유가 있었을 건데 이제 우리 선생님들도 쓰시다 보면은 아, 이것 때문에 색상을 그걸 써라 했다. 그런 게 이제 알 수 있을 텐데 저도 이렇게 이제 좀 변화하고 있는 과정이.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
예. 이제 요거 질문 좀 받고 마무리하는 시간 하겠습니다.
예.
아까 그 배워서 남주자를.